트로트 챔피언의 무대는 감동과 눈물로 가득 찬 순간이었습니다. 특히 나훈아의 대표곡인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을 이찬원과 재해석한 무대는 그야말로 완벽한 선물과도 같았습니다. 한국 트로트의 거장 나훈아가 감동한 이 무대는 이찬원의 진심 어린 가창력과 감성이 한데 어우러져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이찬원은 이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세월의 무게와 그리움을 자신의 경험과 감정으로 새롭게 되살려냈습니다. 이찬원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하나의 이야기처럼 흘러나왔고 그의 감정은 그대로 청중에게 전달되었습니다. 특히 그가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을 부를 때 그 목소리는 마치 세월의 흐름을 따라가는 듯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 곡은 나훈아의 곡 중에서도 감정적으로 매우 깊은 곡으로 세월과 인생의 무게를 담은 가사가 특징인데 이찬원은 이 곡을 그만의 스타일로 완벽하게 재해석하여 무대 위에서 부활시켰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시간이 흐르면서 쌓인 경험과 그리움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으며 이는 청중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나훈아 역시 그의 진정성 가득한 무대에 감동하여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기술을 뛰어넘어 이찬원의 감성과 내면의 이야기가 그대로 살아 숨쉬는 특별한 순간이었으며 그의 노래는 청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나훈아는 한국 트로트의 대부로서 수많은 무대를 거쳐온 인물이지만 이번 이찬원의 무대는 그에게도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번 이찬원의 무대는 나훈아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지닌 순간이었습니다. 이찬원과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을 부를 때 그의 과거와 오버랩되며 많은 감정이 솟아올랐습니다. 이 곡은 단순한 노래가 아닌 나훈아의 인생 한 부분을 담고 있었기 때문에 그 감정은 더욱 깊었습니다. 나훈아가 눈물을 흘린 것은 이찬원의 노래가 그에게 얼마나 큰 감동을 주었는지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였습니다. 그는 이찬원과 이 곡을 이렇게 완벽하게 소화해낼 줄 몰랐다며 감탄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그 눈물은 그의 인생에서 소중한 기억을 떠올리게 했고 그 순간을 이찬원과 공유한 것은 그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은 나훈아의 대표곡 중 하나로 세월의 흐름 속에서 느껴지는 인생의 무게와 그리움을 담은 곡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감성을 품고 있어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는 이 곡은 이찬원의 손길을 통해 더욱 특별해졌습니다. 그는 이 노래를 통해 세월의 흐름과 그 안에 담긴 깊은 감정들을 완벽히 표현해냈습니다.
가사에 담긴 그리움과 후회의 감정은 이찬원의 목소리를 통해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나훈아가 처음 이 노래를 부를 때 느꼈던 감정을 다시금 되살려냈습니다. 이찬원의 목소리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을 주었으며 청중들도 그 순간을 함께하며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이찬원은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을 단순히 나훈아의 곡으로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만의 해석을 더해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고, 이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청중에게 전했습니다. 나훈아의 감정은 이찬원만의 방식으로 재해석되었으며, 이로 인해 이 곡은 새로운 세대에게도 사랑받을 수 있는 곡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이찬원의 해석은 단순한 원곡의 재현을 넘어 그만의 감성과 경험을 녹여 새로운 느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러한 해석은 노래에 새로운 생명력을 부여하며 기존 팬들과 새로운 청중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찬원의 무대는 그저 노래를 부르는 데 그치지 않고 원곡이 가진 의미와 감정을 존중하면서도 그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입혔습니다. 이러한 그의 재해석 덕분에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은 나훈아의 곡을 넘어 이찬원만의 곡으로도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그는 원곡을 다시 한번 새롭게 부활시키며 세대와 시간을 초월한 감동을 청중에게 전달했습니다. 이찬원의 목소리에서는 세월의 흐름 속에서 느껴지는 아픔과 그리움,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은 새로운 의미를 가지게 되었고, 이찬원의 목소리를 통해 다시금 부활한 것입니다. 이번 트롯 챔피언 무대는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세대를 초월해 음악이 가지는 힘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트로트 가창력을 뽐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속에 담긴 이야기를 통해 세대 간의 소통을 이뤄냈습니다. 이찬원의 무대는 젊은 세대와 나훈아 같은 전통을 대표하는 대가 사이의 간격을 좁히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트로트를 통해 세대 간의 공감대를 형성하며 그 안에서 느껴지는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트롯 챔피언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의 무대가 되었습니다. 이번 이찬원의 무대는 특히나 그 의미가 강하게 전달되었으며 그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완벽한 무대를 만들어낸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은 이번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 무대를 통해 자신의 성장 과정을 보여주었으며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이야기를 전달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그로 인해 그의 이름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각인되었습니다. 이찬원의 가능성은 이번 무대를 통해 증명되었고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아티스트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나훈아는 이번 트롯 챔피언 무대를 통해 이찬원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이찬원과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을 이렇게 완벽하게 소화해 낼 줄은 몰랐다며 그의 무대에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나훈아는 이찬원의 무대를 통해 오랫동안 마음속에 간직해온 감정들을 다시금 떠올릴 수 있었으며 그로 인해 더욱 큰 감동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나훈아는 이찬원에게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을 다시 불러줘서 정말 감사하다고 전하며 그의 무대가 자신에게 얼마나 큰 감동을 주었는지 깊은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이찬원의 무대는 세대와 시간을 초월해 모두에게 감동을 선사한 순간이었으며 나훈아에게는 그가 지나온 세월을 다시 떠올리게 하는 특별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박지현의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불후의 명곡 무대 출연이 확정되었고 30분짜리 무대에서 파격적인 의상을 택해 관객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초와 꽃으로 꾸며진 낭만적인 무대는 박지현의 감성적인 무대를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MC 신동엽과 음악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무대를 보고 그가 사실상 트로트의 전설로 자리매김했다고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공연의 독특함과 창의성이 돋보이는 박지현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음악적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무대에서 감성적인 목소리와 뛰어난 연기력을 바탕으로 화려한 퍼포먼스를 펼쳤으며 그의 파격적인 의상은 개성과 독창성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촛불과 꽃으로 가득 찬 무대 장식은 빛과 로맨틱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가사와 음표 하나하나가 더욱 생생하게 다가오게 만들었습니다. 박지현의 무대는 그의 강력한 개성과 음악적 감성을 동시에 느끼게 해주는 특별한 순간이었으며 관객들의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MC 신동엽과 음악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에 대해 찬사를 보냈으며 그는 이제 사실상 트로트의 전설로 자리 잡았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그의 연주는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 음악계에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불후의 명곡 무대 이후 박지현은 관객과 전문가들로부터 극찬을 받으며 트로트계에서의 인기를 더욱 굳혔습니다. 그의 감정 표현과 멜로디 해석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무대 하나하나에 대한 철저한 준비는 그가 진정한 프로페셔널 아티스트임을 입증했습니다. 조명과 의상, 장식의 완벽한 조화는 박지현의 무대를 더욱 빛나게 했고 그를 신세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박지현은 자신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 결과 전문가와 팬들로부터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거듭났습니다.